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페이코유
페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페이코, 페이브, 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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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랑, 이연랑입니다.
오늘은 광부시대를 할 거예요.
네.
소리 좀 줄일게요.
근데 저 옛날 때 진짜 사기였는데.
뭐예요? <laughs> 잘못 들어갔어, 클래시로.
그래? 저 영웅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중복이 나와요.
저는 오늘 마법사 나왔어요.
아, 진짜요? 저도 마법사 3렙.
3렙?
네.
아, 부럽다, 나 2렙.
아, 나 노가다시다 오랜만에 한다. 진짜 고수였는데.
왜 저래?
세노라 밀리.
내보다 고수는 아닐걸!
옛날 때는 이 정도.
내보다 고수는 아닐걸! <laughs> 완전 느려.
고입.
나나나, 난 막 올라가지롱!
어? 마음에 드는데.
상어도 있었어? <laughs> 아, 진짜. 장은 언제나 배가 고프다. 그래서 내려왔다. 와, 여러분, 진짜 이거 노가다인데 완전 뭔가 재밌어요. 이런 걸 광부를 키우고 하는 게 뭔가 꿀잼이에요.
핵꿀잼. 꾸루잼.
도티님 꿀잼.
인정.
인정?
인정.
다 넘어진다. 넘어질 땐 클릭하면 돼요.
네. 애들이 힘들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애들이
빨리빨리 일하지 못해?
일하지 못해. 우리가 너무했나?
미안, 애들아. 이 못생긴 놈들아.
미안. 쉬워. 그냥 쉬워. 오, 다이아 나왔다.
딴딴딴.
처음에는 다이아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맞죠?
네, 맞아요.
아, 돌곡갱이.
<laughs> 난
좀 쉬더라고 놔둬줘. 근데 애들한테 밟힐까가 무섭다. 이거 사고요. 이거 사고요.
아니에요. 애들한테 찍힐까봐 모르겠어요.
이거 사고요.
찍힐까봐.
4마리만 더 하면 돼요. 그 다음에 골드 먹을게요.
네, 저
골드 뭐 이거 4마리 하고요. 뿅 해가지고 골드를 순식간에 그 빠르게 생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 누누누. 근데 모비즌이 왜 떠 있어요? 전 여기 옆에 있는데.
모비즌 깔고 모비 모비 모비.
은돌이 보고 싶다.
네, 은돌이는
요즘 팬이 많이 생겼어요.
페이브 팬 있어도 좋겠다.
네? 왜요?
페이브 팬이요. 저도 안 돼요. 저 구독했나?
저번 주에 김영훈님이 그러지 않았어요?
저 구독했나?
네?
저 안다고만 했는데 구독했다고 했나?
저 구독했죠?
아, 고맙습니다.
아니! 멤버인데.
고맙습니다. 그래도 고맙다는 인사는 해야죠.
감사합니다.
꿀도. 여러분, 돈 순식간에 올리기. 뿅!
엉. 뿅이죠, 뿅.
오!
네, 어쨌든 지금 다 모아놨어요, 많이.
네, 많이 모아놨어요, 저도.
저 광부 6까지.
일단은 광부가 다 10레벨이에요. 일단은 더 모으면서 좀 키워도록 할게요.
떠돌이 상인 너무 나쁘다.
왜?
비싼 것만 팔아요. 보세요. <laughs> 와, 이거는 좀 아니다.
아닌데. 한 3보상밖에 안. 저는 이거 사고 싶어요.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아, 오랜만에 본다. 저도 옛날 때 진짜 이거 많이 했어요.
진짜 안 했어요, 이거.
고수예요, 고수.
완전 고수했어요. 골드가 쭉쭉 올라가, 쭉쭉. 근데 왜 이래 광부가 많이 없는 것 같지? 너무 뭉쳐있어서 그렇나?
그건 인정.
그렇겠지? 많이 없는 거 아니겠지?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좀 기다려봅시다.
멈출 수 없는 게 내 이거 무한하게 다 있다. 내가 좋아하는. 이제 저 내일이면은 좋은 캐릭터 받아요. 맨 마지막에 있는 캐릭터.
맨 마지막에 있는 캐릭터.
늑대 같은 놈.
이 문어인데? 낙지인데.
아, 맨 마지막에 있는 캐릭터 받을 수 있어요. 무한의 계단. 그 변신할 수 있는 캐릭터.
그거 뭐요?
여자 같은 애였는데 변신할 수 있는. 뻥.
저 무한의 계단 그거까지 갔는데 700 몇. 우석이가 750.
우석이가 해줬잖아요. 아, 나는 아직 610, 641.
나이스 다이아.
네가 무슨 700을 가 내가 해주는데.
<clears throat> 저 옷 좀 갈아입을게요.
나도 알아. 그냥 입는 건 아니겠지? 어차피 남자니까. 가야지. <laughs> 거짓말. 아.
이 둘이 똑같은 데 있어라.
약간 골로 다 보이잖아. 그 안에 있으라고, 커튼 안에. 커튼 안에. 저는 그쪽 커튼.
너가 나중에 만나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더럽베인데.
와, 진짜 많이 넘어졌어.
왜 지금이 제가 할 게가 있어요.
근데요, 페이브가 좋아하는 그 걸그룹은? 야, 말해라. 나도 말할게.
소녀시대예요. 소녀시대.
나 안 말해야지.
트와이스래요.
아이씨!
응? 뜨뜨뜨뜨.
페이스는 없대요, 없대.
없을 수도 있지.
내가 나쁜 거라고 했냐?
없을 수도 있지.
있지.
와, 저걸구나.
애는 베리겠다 이제.
<laughs> 내 눈물이겠다.
와, 흘러.
여러분, 그거 말하면 안 됩니다. 말하면 안 되는 그 비밀이 있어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저번에 옛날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광부시대 하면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맞죠, 맞죠?
네.
아, 그때 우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500만,
잠깐만.
540만 있다. 549, 550.
와, 안 보인다, 진짜가. 안 보여.
이거 숫자가 안 보여. 이제 보인다. 아, 뒷자리 수는 아예 안 보인다. 여기 뒷자리 모습 보세요. 아예 안 보여요.
네. 보이는 사람 천재. 난 보인다!
와,
착한 사람만 볼 수 있는.
보였다. 아이고, 8,000밖에 안 되시나. <laughs> 진짜 못생기게 바라본다.
아, 엔드.
고라지.
아, 트로.
그거 아니에요. 고락지라고 했어요. 고낙지.
빠따빠따빠따빠따빠따빠따빠따.
손이 10개야! 알죠? 와, 진짜 똑같이 했다, 솔직히. 그 다음. 소리 줄여요, 소리 줄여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소리 어떻게 줄여요?
아니요, 전 뒤에 있어요.
자, 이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예요? 갑자기 콘텐츠가 달라졌네.
컨텐츠 달림. 그 다음, 그쪽 차례부터. 주지마. 이 침을 여기
<laughs> 밀키한테 묻혔, 먹었어.
<laughs>
아, 아,
여러분, 머리 아픈데 너무
아, 아플려. 밀키가 침을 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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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아, 눈물 나.
아, 홍났어. 아, 진짜 홍났어요.
홍났대.
아, 홍났어.
진짜?
아, 홍났대.
축하해.
어디 홍났어?
축하합니다. 보자, 어디, 어디, 어디.
아, 눈에 홍났어. 뻥이야.
어디? 어디 없는데? 없는데?
있다.
홍났다, 홍났다.
없는데?
아, 뺨때.
뭐가 문제야, 쟤 왜 저래?
야, 나도. 아, 아프라.
네, 잠시만.
나 홍 안 났다, 나 홍 안 났다.
뷰! 전 잠시만 뷰.
아! 외톨이다.
내 외톨이다.
<laughs> 진짜. <laughs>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난 거기 가야지.
머리 한 번 더 박아볼까?
아,
<laughs> 아니, 아픈데 웃기잖아.
빨리.
<laughs> 한번, 우리 이렇게 했다?
빨리.
<laughs> 너가 여기 있어. 그때 제대로 해봐. 아니, 안 박을게.
아, 진짜 아프게.
이렇게 있었어. 근데 우리가 웃고 있었는데. <laughs>
감이다.
야, 빨리 나 충전기 좀 줘.
충전기가 없네?
주지 뭐.
진짜 충전기 없어, 진짜.
나는 18%지 아직.
아, 욕 썼나?
나는 아직 46%지.
자, 여기 이거 뭐야?
내 노트북.
니 거? 니 돈으로 샀나?
마수랑 보는 거. 어?
니 돈으로 샀나?
어.
이거 왜 하트가 있냐? 컴퓨터를 맨날 뭐 하는데?
<laughs> 그 뜻을 뭔지 알겠지?
컴퓨터를 맨날 뭐 하는데?
응?
마수랑 보지.
아, 하트?
어, 응? 빨리 충전기
이거 혼날
아.
주세요.
없다구! 딱지에.
<laughs>
니도 난 니 약 좀 안 돼. 이래.
아, 머리 막았다.
저래. 시대는요.
야, 나는 이제 간지럼 좀 참을 수 있다. 목만 해봐.
목은 당연히 안 가지.
목은 안 간지럽더라, 이거.
빨리
아, 간지럽히기 대결.
애는 목.
밀키 침 먹은 걸로 핫할다, 너.
빨리 주세요, 좀.
아, 나 이거 지우고 싶네, 갑자기.
미안.
갑자기 지우고.
야, 이것 봐. 냐냐냐냐 냐냐냐냐 냐냐냐냐.
아, 방송에 올려야겠다.
아,
독가스.
그래, 똑같이 나고.
발냄새 테러범 2.
야, 빨리 빨리.
<laughs>
여러분들 코가
바지를 흘렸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바지를 어떻게 흘려?
흘려 보냈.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게임입니다.
코딱지입니다.
페이코가 아까 저희한테
아니, 그건 말하지 마.
코딱지 묻혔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말하지 마세요.
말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딴딴따다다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디 하는지 모르겠어.
다 만들었다. 여러분, 광부시대는 이런 게임입니다. 그럼 이만 뿅!